4월 4일 목요일 생명의 삶 묵상.
빛나는 왕의 왕 영광의 주님, 온 땅 기뻐하라, 온 땅 기뻐하라. 광채의 옷 입고 어두움 물리쳐 저 원수는 떠네, 저 원수는 떠. 위대하신 주님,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영원한 주의 주 시간의 주관자 알파와 오메가, 알파와 오메가, 삼위의 하나님 아바 성령 예수 사자와 어린 양, 사자와 어린 양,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님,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주님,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이름 다 찬양의 위대하신 주. 우리 그 주님의 이름을 계속해서 높여드립시다. 모든 이름 위에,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이름 다 찬양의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님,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아멘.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우리 전심으로 주님 앞에 두 손 높이 들고 위대하신 주님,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아멘, 아멘. 주님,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찬양합니다.
아멘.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예수의 이름만 높이는 귀한 하루 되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열왕기상 1장 38절부터 53절입니다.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이 내려가서 솔로몬을 다윗 왕의 노새에 태우고 인도하여 기혼으로 가서 제사장 사독이 성막 가운데에서 기름 담은 뿔을 가져다가 솔로몬에게 기름을 부으니 이에 뿔나팔을 불고 모든 백성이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니라.
모든 백성이 그를 따라 올라와서 피리를 불며 크게 즐거워하므로 땅이 그들의 소리로 말미암아 갈라질 듯하니 아도니야와 그와 함께한 손님들이 먹기를 마칠 때에 다 들은지라. 요압이 뿔나팔 소리를 듣고 이르되
어찌하여 성읍 중에서 소리가 요란하냐?
말할 때에 제사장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이 오는지라. 아도니야가 이르되
들어오라. 너는 용사라. 아름다운 소식을 가져오는도다.
요나단이 아도니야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과연 우리 주 다윗 왕이 솔로몬을 왕으로 삼으셨나이다. 왕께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솔로몬과 함께 보내셨는데 그들 무리가 왕의 노새에 솔로몬을 태워다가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이 기혼에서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고 무리가 그곳에서 올라오며 즐거워함으로 성읍이 진동하였나니 당신들에게 들린 소리가 이것이라. 또 솔로몬도 왕좌에 앉아 있고 왕의 신하들도 와서 우리 주 다윗 왕에게 축복하여 이르기를 왕의 하나님이 솔로몬의 이름을 왕의 이름보다 더 아름답게 하시고 그의 왕위를 왕의 위보다 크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매 왕이 침상에서 몸을 굽히고 또한 이르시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 왕위에 앉을 자를 주사 내 눈으로 보게 하셨도다 하셨나이다.
하니 아도니야와 함께한 손님들이 다 놀라 일어나 각기 갈 길로 간지라. 아도니야도 솔로몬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가서 제단 뿔을 잡으니 어떤 사람이 솔로몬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도니야가 솔로몬 왕을 두려워하여 지금 제단뿔을 잡고 말하기를 솔로몬 왕이 오늘 칼로 자기 종을 죽이지 않겠다고 내게 맹세하기를 원한다 하나이다.
솔로몬이 이르되
그가 만일 선한 사람일진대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려니와 그에게 악한 것이 보이면 죽으리라.
하고 사람을 보내어 그를 제단에서 이끌어내리니 그가 와서 솔로몬 왕께 절하매 솔로몬이 이르기를
네 집으로 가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이 결정하시는 결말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은 사람들의 선택에 따른 상반된 결과를 매우 극적으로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특히 오늘 본문은 솔로몬과 아도니야의 달라진 처지를 소개하면서 우리가 선택하고 행동하기 전에 결과를 내다보고 상고하는 지혜를 갖도록 권면합니다. 솔로몬과 아도니야가 마주하게 된 상반된 결과와 그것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솔로몬은 왕으로 등극합니다. 다윗이 솔로몬을 후계자로 지목하자 제사장 사독과 나단 선지자 그리고 브나야를 비롯한 다윗의 친위대들이 신속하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솔로몬을 다윗이 타던 노새에 태워 기혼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그곳에서 솔로몬에게 기름을 붓고 나팔을 불어 솔로몬의 왕위 등극을 공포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 솔로몬이 마침내 왕위에 오르는 영광스러운 결과를 맞이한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약속 안에 머무는 자의 복이요 영광스러운 결과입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 것은 혼자만의 기쁨이 아니었습니다. 이날은 그의 왕권을 지지하고 도왔던 모든 자도 다 함께 기쁨과 영광을 누린 복된 날이었습니다. 나아가 솔로몬이 왕으로 등극하는 장면은 우리 구주 예수님이 이 땅에 왕으로 오실 날을 기대하게 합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시면서 재림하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때는 죽은 자와 산 자를 심판하시는 심판주요 왕으로 임하실 것입니다. 그날에는 주님의 약속을 믿고 예수님의 왕되심을 기다리며 그분의 통치에 순종하며 살았던 성도들이 예수님과 함께 영원한 즐거움과 영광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져오실 놀라운 영광의 최후를 기다리며 그 약속에 합당한 선택을 해야 합니다. 힘을 다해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말씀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재림의 때에 주님께 기쁨과 영광의 상급을 받게 될 것입니다. 아멘. 반면에 아도니야는 수치를 당하게 됩니다. 아도니야는 한껏 들뜬 기분으로 자신이 초대한 사람들과 향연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그는 제사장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이 전하는 솔로몬의 왕위 등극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 소식이 전해지자 아도니야를 비롯해 향연에 모여있던 모든 사람이 혼비백산했습니다.
아도니야는 자기의 망령된 행위가 죽음을 불러왔음을 비로소 깨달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무서움에 떨며 달려가 제단의 뿔을 움켜잡았습니다. 이 행위는 고의 없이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을 구제하는 수단이었기에 권력을 탐하며 반역한 아도니야에게는 적용되지 않는 규례였습니다. 그럼에도 아도니야는 죽음에서 구제받기 위해 지푸라기를 붙잡는 심정으로 제단의 뿔을 붙잡은 것입니다. 그는 그만큼 비참하고 수치스러운 처지가 되었습니다. 아도니야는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굴복하지 않고 자기가 주인 되어 사는 사람들의 비참한 최후를 보여줍니다. 우리도 과거에는 마음이 원하는 대로 자기가 주인 되어 살았습니다. 그런데 죽음과 심판을 향해 달려가던 우리를 하나님이 은혜로 건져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여전히 아도니야와 같이 자기가 왕노릇하며 심판을 향해 달려가는 이웃들을 참되고 유일한 왕이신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우리 죄인을 대신해 정죄당하시고 심판받으신 예수님이 지금도 여전히 주님께로 나아오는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죄를 덮어주실 것이고 참된 구원의 기쁨을 우리의 가족과 이웃들과 함께 분명히 맛보게 하실 것입니다. 결과를 내다보고 선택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솔로몬을 지지한 사람들은 그의 왕위 등극과 함께 영광을 누렸지만 아도니야를 따랐던 사람들은 수치와 멸망을 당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따르는 자들에게 영원한 기쁨과 영광을 약속하십니다. 주님이 왕으로 오시는 날 얻을 영광을 생각하며 오늘도 순종과 믿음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악인의 도모마저 하나님의 계획에 완벽하게 사용하시는 섭리를 바라봅니다. 순식간에 무너질 재물과 권력이 주는 기쁨을 쫓다가 결국 하나님 없이 사는 인생이 되지 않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때를 묵묵히 기다리며 뜻하신 바를 마침내 이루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